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철 불청객 냉방병을 제대로 파헤쳐 볼 거예요. 에어컨 바람 시원하고 좋지만 잘못하면 건강에 적신호가 켜질 수 있다는 사실. 냉방병 도대체 뭐고 어떻게 예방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쉽고 재밌게 알아볼까요? 자, 먼저 냉방병이 뭔지부터 알아야겠죠? 냉방병은 말 그대로 차가운 에어컨 바람 때문에 생기는 각종 건강 문제들을 통틀어 말해요. 감기처럼 콧물, 재채기가 나기도 하고 두통이나 근육통, 소화불량까지 나타날 수 있대요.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그럼 왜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걸까요? 실내외 온도 차이가 심하면 우리 몸은 체온 조절에 과부하가 걸려요. 자율신경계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면서 면역력도 떨어지고 각종 염증 반응이 쉽게 일어나는 거죠. 특히 실내에서 오래 생활하는 직장인이나 학생들은 냉방병에 더 취약할 수 있어요. 냉방병 미리 예방하면 충분히 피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실내외 온도 차이를 줄여주세요. 에어컨을 너무 세게 틀지 말고 실내 온도를 유지하는 게 좋아요. 외출할 때는 얇은 가디건이나 겉옷을 챙겨서 체온 변화에 대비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두 번째, 틈틈이 환기해주세요. 에어컨을 켜두면 실내 공기가 탁해지기 쉬워요. 12시간 간격으로 창문을 열어 환기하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는 게 중요해요. 환기는 냉방병 예방뿐만 아니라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드는 데도 도움이 된답니다. 세 번째, 충분한 수분 섭취. 물을 자주 마시는 건 기본 중에 기본. 탈수를 예방하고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줘요. 커피나 탄산음료보다는 물이나 보리차를 마시는 게 좋겠죠. 네 번째, 가벼운 스트레칭과 운동. 실내에서만 생활하면 몸이 찌뿌둥할 수 있어요. 틈틈이 스트레칭을 하거나 가벼운 산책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몸을 움직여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면역력을 높여보세요. 마지막으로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균형 잡힌 식단을 섭취하는 것. 건강한 생활 습관은 냉방병뿐만 아니라 모든 질병 예방의 기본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오늘 냉방병 예방 수칙 꼼꼼하게 알아봤습니다. 시원한 여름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라면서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